눈앞을 보는 삶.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한다. 그것은 그를 믿는 사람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는 것이다. 요한복음 3장 14절에서 15절. 구원은 주님께만 있습니다. 주님의 백성에게 복을 내려 주십시오. 시편 3편 8절. 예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네 눈앞에 있는 것을 먼저 알라. 그리하면 너로부터 감추어져 있는 것이 다 너에게 드러나리라. 도마복음 5장 1절 말씀입니다. 제 눈앞에 있는 것도 깨닫지 못하는 저희들입니다. 코로나의 환난 가운데서 항상 일상으로 가치를 알지 못하고 있던 눈앞에서 누리고 있던 공기, 바람, 미생물들까지 일상의 진리가 깨달음이 되어 저희의 삶을 가치 있게 하소서. 미얀마 시민들이 폭력적 억압에서 해방되고 소수민족들도 권리를 회복하도록 자비를 내려 주소서. 당신의 진리 속에서 오늘도 자유인으로 살게 하소서. 아멘.